이거 이야기 설명해봐. 언제 거라고?
1900,
차에 있었다고? 이 차에?
아니, 차에 있으니까 1996년?
아, 90년대 초?
90년대, 1990년대, 90년 초.
아, 세상에나. 웬일이야?
300만 원 주고 산 거야.
300만 원이라고 이게?
어,
세상에. 그때 300이면 지금 뭐 거의 얼마냐?
그 당시. 어.
야, 대단한 거야.
그때 차를 소나타 2 골드를 2천만 원 주고 샀으니까 핸드폰이 300이라 그랬어.
어, 대단. 옛날 대단한 핸드폰이네. 이거 어떻게 걱정이 됐어. 와, 야, 세련됐다, 야. 응?
차 사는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30년도 다 된 모토로라 카드입니다. 이게 웬일일까요? 와, 친구가 지금까지 간직하고 있대요. 자기 예전에 차에 있던 거라는데 지금까지 보관한 게 놀랍지 않나요? 옛날에는 딱 요 모양으로 차에 딱 세팅되어 가지고 있었죠. 요거 갖고 있으면 정말 부의 상징이라고나 할까요? 오늘 물난리 나가지고 창고 털면서 30년 된 이 반짝반짝 빛나는 스티커도 보여주네요. 와, 창고 제대로 텁니다 지금. 딱. 야, 이건 뭘까요? 39년 된 교복이래요. 첫 번째로 사 입어본 얻어만 입다가 울산여고에 진학해서 교복 얻을 데가 없어서 본인이 맞춰 입은 교복이라는데 그래서 버릴 수가 없었답니다. 지금 39년이 됐대요. 세상에나 대단하죠? 어떻게 이때까지 간직할 수가 있죠, 이걸? 신기합니다. 울산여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30몇 년을 모아온 학보네요. 대학교 때 건데 지금까지 간직하고 있네요. 공부 잘했네. 부산대학교 갔네. 아이고, 울산여고에 부산대학교. 야, 똑똑하네요.